자, 여러분 프로젝트 자세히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캣 타워, 그 고양이 그 빌딩 그 한번 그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집에 고양이 두 마리를 키우는데 어 하여튼 만들어 달라고 부탁이 들어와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맨 위에 올릴 건데 너무 큰가요? 좀 큰 게 좋더라고요. 이 고양이가 안정적이게 딱 올라 앉아서 잠잘 수 있는 공간, 맨 이 탑입니다. 좀 라운드를 좀 더 예쁘게 줘야 될 것 같아요. 아파트니까 중간층을 하나 만들게요. 여기다가 구멍을 하나 내겠습니다. 어, 고양이가 이 구멍으로 이렇게 통과할 수 있는 크기의 구멍. 어차피 캣타워라는 게 뭐 이 놀이시설이잖아요. 그래서 구멍을 하나 낼게요.
아무래도 바닥을, 이 건물을 지탱하려면은 바닥이 좀 넓어야 되니까. 음흠. 이건 투 바이 포 우드입니다. Wood 투 바이 포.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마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어제 어, 캣타워를 만들다가 어제 조금 늦어지는 관계로 접고 오늘 지금 아침에 또 시작을 합니다. 이어서 뭐 대충 틀은 나왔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저기에 그 카펫이든 뭘 씌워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고양이가 발톱으로 이렇게 긁거나 오르락 내리락 하기, 하기 편해요. 그래서 저는 나름 카펫을 쓰는데 여러분들 들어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카펫 타일이 되는 겁니다. 지금 사이즈는 이십사에 이십사. 카펫은 카펫인데 타일 스타일 같이 이 글루 칠해 가지고 딱딱 붙이는 카펫이에요. 밑에 이렇게 고무가 있고 위에 이렇게 그 카펫 그게, 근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강합니다. 이게 일반 그 바닥에 집에서 쓰는 카펫은 이 올이 잡아 당기면 쭈르르 하고 다 풀리거든요. 근데 이건 안 풀립니다. 안 풀리는 개념이 이 고무가 굉장히 단단하게 잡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이 캣타워에 모든 걸 감쌀 거거든요.
그리고 이 작업을 하면서 제일 많이 필요한 게 이겁니다. 저희 집의 리오. 이게 카펫, 그, 그 카펫 계단 있죠? 계단. 계단 피니시 할 때 이게 없으면 안 돼요. 이게 electric gun인데, 뭐 쉽게 staple gun입니다. Staple gun. 이 건의 네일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 이게 기둥을 할 거거든요. 이렇게 좀 비스듬하게 기둥을 할 건데 이 접지면이 너무 적어서 여기다 조금 더 힘을 받게 하나 더 댈 겁니다. 이렇게 나사못으로 받고 이제 밑에서 이걸 추우면 튼튼하겠죠. 그냥 이거 하나만 카펫을 안 씌우고 그냥 그대로 올려 놓으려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카펫을 안 씌우기 때문에 좀 매끄러워야 돼서. 여러분, 캣타워가 완성됐습니다. 자, 일단 한번 볼게요. 원래 뒤에를 안 대려고 했었는데 이 무게가 좀 뒤쪽으로 좀 살짝 치우쳐 가지고 앞으로는 든든해요. 근데 뒤쪽으로 살짝 조금 이게 올라가면서 좀 무거워서 이걸 이걸로 지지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이게 일부도 이렇게 함으로써 무게가 뒤쪽으로 좀 치우쳤던 게 확실히 잡히면서 어, 일단 고양이가 놀이시설이 이 하나가 더 늘었어요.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프로젝트 자세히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무게도 좀 나가고 보기보다 굉장히 튼튼합니다. 우리 집에 개가 졸리기도 하고 날씨도 덥고 획획거리고 아주 그냥 힘들어합니다. 이거 자르고 나면 자재가 좀 그 쓰레기가 좀 많아서 이렇게 싹 태워버렸어요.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k-one이었습니다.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